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입니다. 한 장 전체를 다 읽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오늘은 다윗의 인생 속에서 생각해보면 생각하기도 싫을 정도로 너무 부끄러웠던 순간, 이건 절망의 순간이 아니에요. 절망의 순간은 뒤에 더 큰 절망의 순간이 나오지만 그가 기억할 수 없는 두 가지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는 너무너무 치욕스럽고 수치스럽고 부끄러웠던 순간, 또 하나는 그 인생의 가장 절망했던 순간, 그 두 순간이 나오는데 그 두 순간이 다 블레셋과의 타협했을 때 일어났던 다윗의 사건입니다. 그 첫 번째, 다윗이 오늘 블레셋 왕 앞에서 미친 척한 모습을 그 첫 번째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을 가게 되었다는 것은 앞으로 다윗의 삶에 큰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천부장의 직위를 가진 군대의 장수가 자기의 할 일을 버리고 몇 명의 자기 부하들과 함께 군영을 이탈한 것으로 그것은 왕에 대한 반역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윗이 이렇게 도망 나온 이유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오직 요나단밖에 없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이러한 다윗을 이해하여 다윗을 도와줄 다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윗은 공식적으로 사울 왕의 명령을 불복종하고 군영을 이탈한 반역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광야로 도망을 쳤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전혀 원하지 않았고 생각지도 못했던 광야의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광야는 자신을 죽이려 하는 사울 왕의 손길에서 피할 수 있는 장소였지만 한편으로는 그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다윗에게 광야의 삶이 시작되었다는 것은 앞으로 왕을 반역한 자의 신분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고 이전의 삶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것은 이전에 맺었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끊어지고 새로운 입장에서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동안의 만남은 천부장으로서의 또 왕의 총애받는 신하의 위치에서 사람들이 자신을 칭송하고 좋아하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이제는 어느 누구도 다윗을 반갑게 맞아줄 수 있는 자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죽지 않으려면 다윗을 왕에게 고발해야만 하는 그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지난날 다윗이 사울의 신하로 있었을 때에는 비록 사울 왕이 자신을 힘들게 했었어도 아내였던 미갈, 또 자신의 목숨같이 사랑해 주던 요나단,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에게 기름 부어주었던 사무엘 선지자 등이 곁에 있어서 많은 영육간의 보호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을 도울 자가 아무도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이 맨몸으로 광야로 도망을 나와 제일 먼저 찾아가게 된 곳은 놉 지역이었고 그곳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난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모든 신분과 상황이 바뀐 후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의 아히멜렉이었습니다. 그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합니다. 다윗이 놉에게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렇게 다윗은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하며 다윗은 아히멜렉을 만납니다. 제사장 아히멜렉은 다윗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가장 뛰어난 장수로서 골리앗을 무찌른 자였고 또, 수, 또 수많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큰 공을 세웠기에 모를 리 없었고 언제나 전쟁 전에는 다윗이 그곳에 방문을 했었기 때문에 둘이 만남은 서로 익숙했던 관계에서 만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히멜렉과 다윗과의 만남의 모습이 서로 뭔가 불편한 모습으로 대화가 오가고 있음을 봅니다. 다윗을 대하는 아히멜렉의 표정엔 약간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의 말은 다윗을 반가이 맞이하는 듯 하지만 떨림이 있습니다. 뭔가 서로 어색한 것입니다. 아히멜렉은 자신을 찾아온 다윗의 모습이 그동안 자신에게 왔던 모습과는 너무도 달랐기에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다윗의 상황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을 겉으로 드러낼 수는 없었습니다. 쫓기는 다윗을 돕지 않았다가는 뭔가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은 염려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윗을 함부로 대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사울왕을 반역하는 행위를 할 수도 없는 난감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아히멜렉의 두려움과 떨림에는 다윗에 대한 두려움과 사울왕에 대한 두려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다윗 또한 이러한 아히멜렉의 모습을 또 그 입장을 모르는 바 아니었지만 그저 모른 척하고 거짓말로 아히멜렉에게 자기의 상황을 설명하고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제사장 아히멜렉을 통하여 도움을 받고 있으나 이러한 만남은 서로 진실되지도 않으며 서로의 가슴도 통하지 않고 그저 서로의 필요에 따라 그 상황만 그렇게 모면하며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둘은 한편으로는 제사장의 신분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도 귀히 여겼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과의 만남인데, 지금 이 둘 사이의 만남에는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있던 사람이 또 한 명이 있었는데 그에 대한 이야기는 또 다음 장에 나오니까 자세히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는 사울 왕의 목자장이었던 에돔 사람 도엑이었습니다. 그는 에돔 사람이면서도 사울 왕의 양을 담당하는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성전에 머물러 있다가 이 둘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고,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떡과 또 그 칼을 주는 것을 목격하게 되면서 그 사실을 결국 사울에게 고발하게 됩니다. 이것이 큰 비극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당신의 수중에 칼이 없나이까? 다윗이 이렇게 아히멜렉에게 묻습니다. 이십일 장 육 절로 구 절에 보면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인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제사하는 곳에서 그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제사장에게 구하는 것은 먹을 것을 구하고 있고, 그보다 더더욱 급하게 칼과 창과 같은 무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전혀 상식적이지 않은 것을 제사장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천부장으로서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지혜롭게 행하던 자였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지금 뭘 몰라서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것을 요구하고 있던 것이 아님을 알 수 있게 합니다. 다윗이 직접 말을 할 수 없었기에 돌려서 그곳에 있던 칼을 요구한 것이었고, 또 그렇게 먹을 것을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것들 요구하였지만 다윗은 알고 그것을 했습니다. 다윗은 제사장에게 갈 때 하나님께 자기가 가야 할 길을 물으러 간 것이 아니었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다급하게 움직이는 가운데 자신의 육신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뭔가를 발견하여 그것으로 발걸음을 옮긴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육신의 필요를 채울 먹을 것이었고, 그것이 자기의 두려움을 방어할 무기였습니다.
칼은 다윗이 먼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아히멜렉은 눈치채지도 못하고 있으니까 뭐, 뭐 이런 거 없습니까? 라고 툭 운을 띄워줘서 기억하게 한 것이었어요. 그때 아히멜렉은 어, 그렇지 하면서 칼 하니까 생각나는 것, 그래서 생각지도 못했던 그 골리앗의 칼을 다윗에게 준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이미 알고 유도해서 그 아히멜렉에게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의 모습을 보면 칼은 사울 왕이 주었었어도 자기에게 익숙하지 않은 것이었고 또 아예 필요가 없는 것이었고 또 필요하면 적군의 것을 뺏어서 사용하면 되는 것이었을 뿐 자기가 싸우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아니었는데 지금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을 나오면서 제일 먼저 구하고 있는 것이 칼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 그 칼이 골리앗의 칼이었습니다. 다윗이 그 칼을 보면 너무도 많은 것을 기억하고 있고 알고 있고 또 자기는 그 칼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칼이었는데 그 칼을 지금 요구하면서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상황이 다윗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로 오십일 절에 보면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고 또 지금의 다윗의 모습을 보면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손에 잡혀서 담대히 나아가고 있지 않고 큰 두려움에 빠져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것도 자기가 직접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해서 가지고 왔던 그 골리앗의 칼을 보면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고 그저 사울 왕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줄 유일한 것으로 그 칼을 찾고 있는 것을 보면 다윗이 지금 얼마나 그 모습이 영적으로나 육신적으로 그렇게 온전한 자기 모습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 칼은 너무 크고 무거운 것이라 다윗이 사용하기에는 전혀 맞지도 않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너무도 다급한 나머지 그런 칼마저도 너무 반갑게 의지하며 광야로 도망을 가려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구 절에 보면 그 칼에 대해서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오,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이게 말이 됩니까? 어, 그거면 내게 딱 좋습니다. 맞지 않는 칼이에요. 골리앗의 칼이었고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칼이었고 또 자기의 손에 맞지도 않는 너무나도 크고 무거운 칼이었는데 쓰지도 못하는 칼인데 그거라도 좋다고 붙잡으려고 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 지금 다윗의 상태가 얼마나 영적으로나 그 심리적으로 다운되어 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다윗의 광야로의 출발은 그렇게 당황스럽고 두려움으로 가득 찬 출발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다윗이 드디어 광야에서의 사울에게 쫓기는 출발의 시작이거든요. 시작이 아름답지가 못합니다. 이러한 다윗이 결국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채 하는 결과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그날은 언제입니까? 그 손에 블레셋의 칼을 쥐고 이제는 광야로 떠나는 그날입니다. 칼은 블레셋의 칼을 쥐었는데 그의 영적인 육신적인 모습은 가장 나약한 모습입니다. 아기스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니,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소리를 또 사울과 비교해서 다윗이 만만이란 소리를 그 적군의 입에서 다윗이 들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적군의 입에서 듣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다윗이 아차 싶었습니다. 자기를 잘 모를 줄 알았는데 자기를 너무도 잘 알고 있고 또 자기가 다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울보다도 더 왕의 권위와 용감한 자로 장수로 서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 원수된 블레셋 앞에 나서서 그렇게 있다는 것은 아예 자기 목을 그들 앞에 내놓는 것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에게 투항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임을 순간 깨닫고 그가 미친 채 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지난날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존심이 높았던 다윗이 지금 자기 입으로 개만도 못하다고 했던 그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미친 개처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이 죽을까봐 크게 두려워하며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의 행동은 당황해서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그 상황에서는 이 방법밖에 없다는 아주 냉철한 판단을 하고 그렇게 미친 척하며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속은 멀쩡해요. 속은 냉정해요. 그래서 그런 연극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다윗이 이런 상황까지 가게 된 것일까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도망 나오는 것까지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지금 가드왕 아기스 앞에까지 가서 미친 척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의 결과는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모든 결정의 그 근원에는 두려움이 있었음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다윗이 아기스 왕을 몹시 심히 두려워하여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 두려움은 골리앗의 칼을 보면서도 지난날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보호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였는지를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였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블레셋 왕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목숨을 구걸해도 그것이 어떤 부끄러움인 줄 모르고 그렇게 행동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의 두려움은 모든 영적인 감각을 다 마비시켰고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올바른 행동인지 바로 인도받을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가만두셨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이러한 모든 것들을 그 눈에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모든 영육간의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지고 더 이상 자신을 스스로 지탱할 만한 것이 하나도 남지 않은 상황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훗날 자기 자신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처절하게 깨닫게 된 사건으로 이때의 부끄러운 기억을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함께 하시는 다윗의 광야에서의 시작은 다윗이 지난날 가졌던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은혜가 없다면 다윗 스스로의 모습은 정말 개만도 못한 비천한 존재임을 처절하게 깨닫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도 하나님을 떠난다고 했던 그 말 앞에서 하나님 떠나시면 안 됩니다. 정결한 마음 내게 주시고 정직한 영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을 거두지 말라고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그 내면의 경험 속에서는 하나님이 떠나서 하나님이 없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 자기의 비천한 모습을 그는 처절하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경험한 광야에서의 첫 출발은 너무도 부끄럽고 수치스러웠고 기억조차 하기 싫은 것이었지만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었습니다. 지난날 우리의 삶에도 이렇듯 다윗처럼 갑작스럽게 내게 왔던 사건이 나를 당황스럽게 하며 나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모습과 자존감을 다 잃게 했던 그런 실수와 실패 그리고 그런 그 아픔의 기억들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분명 그곳에서도 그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셨지만 그때 하나님은 나의 그런 부끄러움과 실수를 침묵하시며 그저 바라만 보시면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마치 다윗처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그 부끄러움과 아픔은 오늘을 사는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더욱 잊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서게 하는 은혜의 방편이 되게 하셨음을 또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우리를 광야로 들어서게 했던 그 시작은 분명 아픔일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침내 그 광야에서 이끄사 다윗처럼 약속하신 하나님의 왕궁에 서 있게 하실 때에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존귀한 자로 일평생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일평생 그에게 주셨던 그 존귀함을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의 시작은 또 광야에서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몬 시작이셨습니다. 나름대로 그 광야의 시작을 맘먹고 다윗은 지난날의 자기의 용감함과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모든 것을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했었던 그의 수준은 먹을 것을 구하는 것이었고 칼 하나 손에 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윗에게 있어서 너무도도 부끄러운 것이 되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지혜로운 그 정치력은 또 이방 나라 왕에게 가서 그렇게 투항해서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그 생각들이 얼마나 미련한 것인지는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셨다가 그 현장 속에서 다윗에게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러한 경험은 이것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그렇게 반복적으로 합니다. 사실 이 처음보다는 그런 수위가 점점 낮아졌지만 다윗이 이렇게 타협하는 연약한 순간들을 몇 번 겪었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도우셔서 다윗을 정말 온전한 자가 되기까지 다시는 하나님 외에는 의지하는 것이 없어야 되겠다고 그가 결정하기까지는 반복적인 여러 번의 결, 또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부끄러움들, 지금 돌이키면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기도 하고 또 마음이 아픈 여러 가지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 그때도 함께 하셔서 그 일들을 우리가 겪게 하시고 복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처절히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무너뜨리는 게 목적이 아니시고 내가 누군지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더더욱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를 붙잡고 겸손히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를 이끄시는 그 광야의 삶 속에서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마침내 우리를 세우시기까지 온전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부르셨고 다윗을 왕 되기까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그 영적 자존심을 온전히 세워주셨었는데 그러한 다윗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든 자존감과 자존심을 다 내어놓게 하시고 너무도 부끄럽고 수치스럽게 다윗을 몰아붙이시고 그 현장 속에 있게 하신 모습을 바라봅니다. 다윗은 이 모든 것들이 자기만의 하나님을 향한 특별한 마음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아닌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처절히 깨닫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었음을 또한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은혜 가운데 온전히 인도받게 하셔서 마침내 주님이 우리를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온전히 세우실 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계속되어지는 광야 같은 삶 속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를 고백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